10월 9일 일요일 좋은 글로 아침 인사합니다. 넘어짐이 가져다 준 선물. 돼지는 하늘을 올려다볼 수 없습니다. 그 이유는 돼지의 몫이 땅을 향하고 있어 기껏 높이 들어봤자 45도밖에 들 수 없기 때문이죠. 그래서 돼지는 자의로는 하늘을 올려 볼 수 없다고 합니다. 그런 돼지가 하늘을 볼 수 있을 때가 있다고 합니다. 그때는 바로 넘어졌을 때라고 합니다. 우리 삶에도 때론 넘어지는 순간이 찾아옵니다. 하지만 넘어진다는 건 다 이유가 있습니다. 넘어져야 하늘을 볼 수 있기 때문입니다. 아파봐야 자기 건강도 살피게 됩니다. 실수하고 부끄러운 상황에 닥쳐봐야 겸손을 배웁니다. 가정에도 문제가 생기므로 상담도 하고 남의 말도 들을 수 있게 됩니다. 겁먹지 맙시다. 넘어짐을. 나의 모습이 때론 돼지를 닮아 물질에, 권력에, 사람에 눈이 멀어 그것만을 찾아 고개를 파묻고 땅만 파헤치고 있지는 않나 반성을 해봅니다. 넘어짐이 가져다 준 선물, 하늘. 아름다운 하늘을 볼 수 있게 해 주셔서 넘어짐도 때론 감사합니다. 오늘도 돼지의 넘어짐이 주는 겸손이라는 교훈을 새기며 나를 잠시 돌아보고 반성하며 지혜로운 하루가 되시길 바랍니다. 오늘도 행복하세요.